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커피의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해볼 거는요, 바로 이 에어로프레스 필터를 가지고 에스프레소를 추출을 할 때 추출 효율을 올려보는 그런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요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말 가지고 싶은 디센트 에스프레소 가변한 머신이죠. 그거를 알아보다가 스캇 라우라는 사람이 이 에어로프레스 필터를 바스켓 밑에 위에 이렇게 두 장 넣고 굉장히 낮은 압력으로 추출을 해갖고 추출 수율을 25%, 때로는 28%까지 올린다고 하는 얘기를 듣고 굉장히 호기심을 가졌었습니다. 원래대로라면은 진작에 구매를 해서 많은 컨텐츠를 만들었어야 할 그런 머신이긴 한데 상황이 상황인 만큼 아직 못하고 있네요. 제가 필터를 두 장을 사용한다고 했죠. 하나는 밑에 하나는 위에인데, 위에 있는 필터와 아래에 있는 필터가 하는 역할이 서로 다릅니다. 일단은 밑에 있는 필터 같은 경우에는 추출 중간에 미분가루가 바스켓의 구멍을 막는 거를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당연히 추출 흐름이 조금 더 원활하게 바뀌어지겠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투과식 추출에서는 적절한 추출 흐름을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커피 성분을 충분히 머금은 물들은 빠르게 빠르게 빠져나가는 게 오히려 효율적으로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위에 얹는 필터 같은 경우에는 물이 커피가루에 직접 닿는 게 아니고 종이를 한번 통과를 하면서 퍼져서 커피가루에 닿기 때문에 channeling 현상을 현저하게 줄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일단 머릿속으로는 이 바스켓 안에다가 종이 필터를 넣는다는 게 뭔가 저항을 더 만들어내고 추출 흐름을 느리게 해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자꾸 들고 있죠. 근데 딱 한 가지 문제가 이 필터가 포터필터의 내경보다 살짝 더 크거든요. 그래서 이 테두리 부분을 살짝 날려주셔야 돼요. 많이는 아니고 한 2mm 정도만 날려주시면 됩니다. 잡설이 길었고 이제 추출을 해볼 건데, 요즘 들어서 댓글에 그거 뭐 커피 한 잔 내려 먹는데 뭐 그렇게까지 해가면서 커피를 내려 먹냐, 그냥 그거 대충 물 부으면은 맛 다 비슷하다, 이런 댓글들이 요즘에 꽤 많이 보이거든요. 정말 그런 댓글을 읽을 때마다 아, 내가 진짜 잘하고 있구나, 앞으로 더 열심히 덕질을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해줍니다. 정말 힘이 나는 댓글이고요. 감사드립니다. 1번 샷은 그냥 기본 샷이고요. 2번 샷은 필터를 바닥에 깔고 추출을 할 거고요. 3번 샷은 위에다가 얹고 추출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20g dosing 할 거고 40g 추출을 할 겁니다. 정확하게 1대2로 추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샷을 모두 다 뽑아봤는데 가장 눈에 띄는 점은 필터를 밑에다가 뒀을 때 추출 속도가 굉장히 빨랐죠. 총 한 5초에서 6초 정도 빨라졌는데 마치 초반에는 조금 더 느린 듯 했지만 실제로는 후반부로 갈수록 굉장히 추출이 빨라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만큼 종이 필터가 바스켓의 구멍을 막는 거를 방지를 해주고 조금 더 추출 흐름이 원활해졌다는 것을 의미를 하겠죠. 대신에 크레마 색상 같은 경우에는 살짝 조금 연한 느낌이었고요. 약간 떡진 느낌? 대신에 크레마의 양도 조금 줄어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크게 차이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필터를 위에다가 얹은 거는 지금 추출 시간이 한 3초 정도 늘어났는데 사실 계속적으로 테스트를 해봤지만 추출 시간의 차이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동일한 시간으로 추출되는 경우도 있었어요. 한마디로 우리가 바스켓에다가 종이를 얹었다라고 할지라도 실질적으로 종이 때문에 생겨나는 저항력에 의해서 추출 시간이 크게 바뀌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일반 샷, 그냥 내린 거부터 한번 농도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두 번째 샷을 측정을 한번 해볼 건데요. 추출 속도가 한 5초에서 6초 정도 빨랐죠? 에스프레소 추출해서 5초, 6초면은 상당히 크다라는 것을 여러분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제 생각에는 농도가 비슷하게만 나와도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43. 너무 높은데 9.43. 여러분, 원활한 추출 흐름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자, 다음은 세 번째 샷, 필터 위에다 얹은 거 한번 측정해 볼게요. 과연 정말로 channeling이 줄어들어서 수율이 올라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8.95.
맞나 보다. 이거 8인데 8.9, 8.6. 네, 결국 종이 필터를 위에 놓던 밑에 놓던 추출 효율을 올려주는 거는 둘 다 역할을 한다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위에 놓는 것보다는 오히려 밑에다 놨을 때 추출 효율의 어떤 향상이 더 폭이 컸던 것 같아요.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필터를 위아래 모두 다 끼워 넣고 한번 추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79. 와우. 네, 일단은 필터를 두 가지를 다 사용을 했을 때 약간 더 수율의 향상이 더 있었다는 거는 확인을 할 수가 있었죠. 근데 사실 계속적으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필터를 밑에다만 깔았을 때가 더 높게 나오는 경우도 몇 번 있었습니다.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맛 같은 경우에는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습니다. 뭐랄까 약간 신맛이나 단맛 같은 경우는 더 약간 강도 면에서도 조금 더 세지고 약간 더 선명하고 깔끔한 느낌이 나긴 하는데 약간 여운은 조금 줄어든 느낌이 나고요. 그리고 살짝 약간 짠맛이 조금 나요. 뭐랄까 오히려 수율은 올라갔지만 맛 자체는 과다 추출의 느낌이 아니라 오히려 약간 과소 추출된 느낌? 만약에 이 에스프레소를 맛있게 먹겠다라고 한다면은 추출량을 조금 더 늘려서 오히려 더 수율을 더 올려서 먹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계속적으로 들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ek43을 갖고 약배전 커피를 가지고 에스프레소를 추출을 한번 해볼 거예요. 아무래도 약배전 커피가 조금 더 고수율의 어떤 효율을 필요로 하겠죠. 과연 제 실력 갖고 얼마만큼의 수율을 뽑아낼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낮에 카페쇼에 잠깐 다녀왔거든요. 가갖고 원두를 몇 가지를 사왔는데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내려볼 커피는요, 홍시커피 로스터스의 볼리비아 커피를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몬그라스, 사과, 살구, 카라멜, 코코아, 이 맛이 다 나면 진짜 대박이겠죠? 과연 정말로 그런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봅시다. 추출은 똑같이 20g dosing하고 40g 추출을 할 건데, 그냥 추출 시간은 한 25초에서 30초 사이에 나오면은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두가 100g 밖에 없어갖고 세팅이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거든요. 추출 속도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많이 빨랐죠. 24초 정도 걸렸는데 그냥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도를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10 넘었으면 좋겠다. 9.61. 그렇게 높지는 않네요. 제가 봤을 때 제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맛은 한번 그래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굉장히 너트한데 되게 견과류 맛이 제일 메인 맛 같거든요. 근데 노트에는 견과류 맛에 대한 설명이 많이 없네요. 엄청 너트한데 맛있습니다. 굉장히 달고 캐러멜 맛 인정, 코코아 인정, 살구 인정, 레몬그라스, 약간 허브향 같은 느낌이 나긴 하거든요. 사과? 사과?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해볼 게 뭐냐면은 압력을 낮춰서 한번 추출을 한번 해볼 거예요. 원래 디센트 에스프레소로 이제 내릴 때는 2바, 3바 이렇게 굉장히 낮은 압력으로 추출을 해서 수율을 올려줬는데, 제 머신은 가변한 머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는 안 되고 한 6기압 정도로 낮춰갖고 한번 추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필터를 깔아서 추출 흐름을 좀 더 원활하게 해줬고, 위에다가 필터를 얹어서 채널 현상을 줄였다면 압력을 낮추면 수율이 올라가는 게 이론상 맞겠죠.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사기도 다 썼고 필터도 다 썼고, 여러분 요 필터 하나가 2,500원입니다. 기대해 보마. 오! 넘었다. 10.79. 오, 얼마 안 되지. 10.79. 왜 뿌듯하지 이게? 이 뭐라고 왜 뿌듯하지 이게? 네, 여러분, 그래서 압력을 낮춰서 수율이 올라가는 것도 확인을 해드렸어요 라고 말씀드리지만, 사실 진짜로 압력 때문에 수율이 올라갔는지는 사실 요것만 갖고 판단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요거는 추후에 제가 이제 디센트 에스프레소를 언젠가는 구매를 할 거니까 하고 난 다음에 그걸 갖고 테스트를 해서 정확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 에어로프레스 필터를 갖고 추출의 어떤 효율을 올릴 수 있느냐? 네, 그렇습니다. Yes라고 대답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대신에 생산성은 없다. 솔직히 카페에서 이걸 활용하기에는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지고요. 그 대신에 홈카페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에어로프레스 필터를 위에다가 얹는 거는 한번 꼭 해보세요. 다른 것보다도 스크린에 그 원두가루가 하나도 안 달라붙으니까 그거는 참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도 정말 덕질 가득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덕질 넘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잘 샀다, 잘 샀다, 잘 샀다, 잘 샀다.